웬일이야? 왜 안 먹어? 왜 안 먹어? 루비 찾는 것 같다. 좋아하는 간식도 안 먹고. 웬일이야? 간식을 안 먹고? 응? 별일이네? 참나. 빼코 간식을 안 먹네. 웬일로. 루비 찾는 것 같아. 계속 또 두리번 두리번 대고 난리야. 좋아하는 간식도 안 먹고. 아이고. 오늘은 개들이 안 나오냐. 일로. 에이구, 오늘도 루비 찾아? 자, 물, 물. 물도 안 먹고. 응? 빼코 좋아하는 간식도 안 먹고 이상하네. 찾아. 여기다. <clears throat> 루비 없는데 이렇게 찾냐? 응? 같이 누워있고 그랬는데, 그지?